사랑하는 우리 공화당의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자유정신을 받듭니다. 우리 공화당은 부국강병 박정희 대통령의 그 말씀을 받듭니다. 우리 공화당은 자유통일을 원했던 박근혜 대통령의 말씀도 새기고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정신은 자유정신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정신은 애국정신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정신은 애민정신입니다. 자유와 애국과 애민이 우리 공화당의 가치고 이념입니다, 여러분. 윤석열이부터 한번 얘기해 볼까요? 어제 윤석열이가 후보됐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잘 됐다. 조원진하고 윤석열이가 누가 정말로 정통 보수 정당인지, 누가 정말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악법과 악습과 악행을 다 까불릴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인지 이제부터 시작인 거 아닙니까, 여러분? 상식이 있는 나라, 비상식의 이재명을 상식의 윤석열이가 깨부시겠다. 죄 없는 대통령한테 45년을 구형하는 것이 상식입니까, 여러분? 대통령이 몸이 아파서 형집행정지를 요구하는데 두 번씩이나 발로 찬 그것이 상식입니까, 여러분? 국정원 특활비가 관례적으로 쓰고 있는데 국정원장 세 사람을 감옥에 쳐넣는 것이 그것이 상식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상식도 아니고 비상식도 아닌 그것은 폐륜입니다. 폐륜. 문재인 정권의 칼잡이 노릇을 한 윤석열이가 폐륜을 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육영수 여사님 생가에 가서 자기한테 주어진 소임이니까 했다고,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 보냈다고 그렇게 당당하게 얘기하는 윤석열이가 자유우파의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 공화당의 가치와 우리 공화당의 정신과 우리 공화당의 투쟁력이 대한민국을 살려야 합니다.
윤석열이가 대통령 되면은 6개월 안에 개헌을 통해서 민주당하고 여야 야합을 할 것이지 않습니까? 그때는 누가 싸웁니까? 지금 홍준표한테 서있던 사람들 윤석열이한테 들쥐들같이 다 몰려갈 거 아닙니까? 우리가 2016년 그 겨울, 2017년 그 겨울에 저 시청 앞에서 부르짖은 것이 윤석열이 같은 그러한 사람을 자유우파의 지도자로 만들려고 그렇게 싸웠습니까? 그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윤석열이한테 자유정신이 있습니까? 애국정신이 있습니까? 애민정신이 있습니까? 윤석열이가 문재인 정권을 감옥에 넣겠다고 한마디라도 얘기한 적 있습니까, 여러분? 문재인 정권뿐만 아니라 문재인의 적폐, 악법 악행을 송두리째 뽑아버리겠다고 한마디라도 얘기한 게 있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그는 자유우파의 지도자가 될 수가 없고 되어서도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재명은 수락연설에서 토건 부패 세력들 몰아내겠다. 지나가는 소가 웃을 일 아닙니까? 지나가는 소가 웃고 자빠질 일 아니겠어요? 저는 대통령 후보, 그것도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 중에서 저렇게 비도덕적이고 저렇게 반사회적이고 저렇게 반국가적이고 저렇게 반민족적인 사람을 처음 봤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옳은 겁니까? 이재명이가 부패를 뿌리 뽑겠다. 어느 국민이 그것을 믿고 있습니까? 부패 분자가 부패를 뽑아볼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대장동 특혜 의혹은 설계부터 부정부패가 개입한 거 아닙니까? 설계를 한 자가 공범이고 도둑이고 그 설계한 자를 감옥에 쳐넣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누가 설계했습니까? 본인이 설계했다 하다가 배임에 걸릴 것 같으니까 뒤로 속 빠져버렸어요. 국민들은 알고 있지 않습니까? 문재인 정권의 악행을 받고 문재인 정권의 폭압을 받고 문재인 정권의 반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받고 문재인 정권의 반역사적 행위, 반시장경제 행위를 받지 않습니까?
이제 또다시 문재인 2 이재명 같은 사람이 정권을 잡으면은 그냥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체제고 자유시장 경제고 자유의 위대한 역사고 다 무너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명확하지 않습니까? 좌파한테는 절대로 정권을 넘겨서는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전부 다 정치인이 부패하고 용기 없이 기득권 정당들만 살아있는 이 정당 정치, 부패한 정당, 부패한 정권 싸그리 뽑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부패한 정치꾼 척결하자! 부패한 정당 몰아내자! 부패한 정권 끝장내자! 우리에게 2021년 우리에게 주어진 책무는, 국민의 명령은 정권 교체 아닙니까, 여러분? 정권 교체를 나쁜 놈으로 할 거냐, 깨끗한 사람으로 할 거냐, 그 차이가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제발 깨끗한 우파로, 우리 공화당으로 정권 교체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권 교체만 하면 된다. 도둑놈들한테 정권 교체합니까? 썩어빠진 사기꾼들한테 정권 교체합니까? 불의에 저항하지 못하는 바보 같은 사람들한테 정권 교체를 합니까? 문재인의 좌파 독재 정권의 억압에 굴종하는 그러한 비겁한 자들한테 정권 교체해야 됩니까? 이제는 제발 깨끗한 우파, 깨끗한 정치인, 깨끗한 정당, 깨끗한 정권을 우리 태극기의 힘으로 반드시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들에게 주어진 역사의 책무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의무이기도 합니다. 그것이 위대한 선배들이 저희들에게 맡겨준 소명이기도 합니다. 흔들리지 맙시다. 우리가 당당하게 담대하게 싸우면은 승리는 누구 거라고요? 승리는 우리 공화당 것입니다. 우리가 담대하게 우리의 길을 갈 때 그 길에 문이 열리는 겁니다. 우리가 5년 동안 투쟁할 때 한 번이라도 두려워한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5년 동안 투쟁할 때 한 번이라도 좌파 독재들한테, 문재인한테 굴종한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5년 동안 투쟁할 때 저 비굴한 국민의힘 정치꾼들이 용기 없이 도망갈 때 우리는 그들을 보고 당당하게 얘기했습니다. 역사를 가슴에 두고 대한민국을 가슴에 두고 대한민국의 국민을 가슴에 두고서는 도저히 그렇게 행동해서는 안 된다고. 그래서 우리가 태극기를 들고 서울역에서 혹은 광화문에서 태극기 투쟁을 한 거 아닙니까? 누가 옳았습니까? 좌파 독재에 굴종하고 용기 없이 무릎 꿇은 자들이 옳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당당하게 싸운 우리가 옳았습니까? 그것이 자유정신입니다. 그것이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심입니다. 그것이 국민을 사랑하는 애민정신입니다. 이제 또다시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자유대한민국 체제를 수호합시다. 이제 또다시 우리가 이뤄놨던 자유시장 경제를 되찾읍시다. 이제 또다시 우리의 위대한 역사를 우리 손으로 바로 잡읍시다. 여러분, 오래간만에 연설 들으니까 시원하십니까? 문대탕 고문님이 서울법대 나오셨는데 연세가 83이신데 참 대단하십니다. 후원금 문을 열었더니 후원금이 14억이 돌았어요. 다들 후원금 내려고 전남 화순에 있는 동지는 부부께서 파지를 주어서 10만원 후원금을 내셨습니다. 차명진 전 의원 집근방에 있는 어떤 분은 짜장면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배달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후원금을 냅디다. 어떤 분은 고구마 밭을 만들어서 고구마를 캐서 후원금을 냅디다. 후원금 한 푼 한 푼이 감동의 감동의 연속 아닙니까 여러분? 전 세계에서 민초들이 한 푼 한 푼의 돈을 후원금으로 내고 있는 그러한 정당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 공화당 동지들과 자유우파 국민들을 존경하는 겁니다. 우리가 국가보조금 하나도 없어도 우리는 당당하게 당을 세웠습니다. 우리는 당당하게 그 당을 자립할 수 있는 데까지 왔지 않습니까? 이제 자생과 자립 이후에 자강의 정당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자강의 정당, 대한민국 국민한테 떳떳하고 후손들한테 당당하고 미래 세대에게 그야말로 희망을 줄 수 있는 자강의 정당 우리 공화당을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으로 깨끗한 우파, 우리 공화당으로 정권 교체를 하는 것이, 그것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나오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우리와 함께했던 태극기 세력 자유우파 국민들을 껴안읍시다. 우리한테 오해하고 우리를 음해하고 우리를 떠났던 많은 사람들을 포용합시다. 또 그들에게 우리 공화당이 살아있음을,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살아있음을, 자유경제가 살아있음을, 자유국민이 살아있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보여야 합니다. 여러분, 자유로운 나라, 자유국민들이 자유를 누리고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나라를 우리 공화당이 만들어 갑시다. 비굴하게 좌파 독재에 굴종하는 나라가 아니라 당당하게 좌파 독재 정권과 그들을 끌어내기 위해서 몸바쳐 투쟁할 수 있는, 또 국민들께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러한 정당을 우리는 이미 만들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동지 여러분, 이제 태극기로 하나 되고 우리 공화당으로 하나 되어 깨끗한 우파가 정권 교체하는 그날까지 함께 투쟁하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악법과 악행을 뿌리 뽑고 문재인보다 더 나쁜 놈이 정권 잡지 못하도록 우리 공화당이 투쟁하자. 죄 없는 대통령에게 몹쓸 짓을 한 국민의힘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문재인이 저렇게 나라를 무너뜨리고 체제를 침탈하고 역사를 뒤바꾸고 자유시장 경제를 무너뜨릴 때 그들에게 굴종하던 그러한 정법이 뽑아버립시다. 이제 깨끗한 정당, 깨끗한 정치인이 자유우파의 주인이 되는 그날까지 동지들이여 두려워 말고 함께 투쟁하자. 감사합니다. 동지 여러분, 오래간만에 구호 한번 해볼까요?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감사합니다.